놀라운 사실은 이때 내가 어느 부대에 있었냐면 공수부대에 있었어요. 그러니까 내가 이런 말 할 때 애들이 안 믿는 게 두 개가 있는데 나는 원래 씨름 선수였다 그랬었잖아. 진짜 유망주였어요. 진짜. 난 내가 강호동 아저씨처럼 될 줄 알았어. 힘이 좋았거든. 지금 이런데 그땐 장난 아니었어요. 들면 다 들었어. 그러니까 코치님이 기술 같은 거 안 알려줘요. 그냥 들어. 이렇게 삿바 딱 잡았다가 들어 그러면 난 삿발 풀고 그냥 원래 이렇게 잡거든. 근데 난 이렇게 잡아. 들어야 되거든. 그러니까 초반에 뭐 삿바 싸움이라는 걸 해요. 서로 좋은 위치 잡으려고. 난 그런 거 안 해. 그냥 손을 딱 풀어서 그냥 이렇게 잡아. 그리고 그냥 들어. 그리고 으이! 하면 <laughs> 그냥 날아가. 아, 체력 진짜 좋았거든.